문장수집가의 명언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의 훌륭한 명언들을 찾아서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오늘은 테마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 욕심입니다. 시작합니다. 인간의 허영심 그 자체가 사기꾼이다. 한비자. 어른이나 아이 할 것 없이 어떤 물건을 몹시 탐내도록 만들려면 그것을 손에 넣기 어려운 것으로 만들면 된다. 마크 트웨인. 집착을 버려라. 그러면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될 것이다. 세르반테스. 우리는 앞으로 굴러오는 것을 환영하자. 그러나 다른 것들을 갈망하지는 말자. 앙드레 지드. 전부를 취하면 전부를 잃는다. 팔만대장경 중에서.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그것이 자라 장성하면 죽음에 이르느니라. 성경. 버림으로써 얻으리라. 그대여 탐내지 말라. 우파나샤드. 새 두 마리를 한데 묶어보라. 네 개의 날개를 갖는다 하더라도 날지 못할 것이다. 수피 명언. 모든 것을 손에 넣으면 희망이 사라진다. 언제나 어느 정도의 욕심과 희망을 비축해 두어라. 그라시안. 쓸데없는 욕심을 버리도록 힘써라. 곧바로 형언할 수 없는 만족감과 아울러 행복을 얻을 것이다. 에픽테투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